皆さん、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皆さん Q137 오늘은요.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렸죠? 전공이 뭔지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大学での専攻は何ですか？
大学での 대학에서의 専攻は何ですか? 전공은 무엇입니까? 何でしたか도 되겠죠.
そうですね。
과거형일 때는 何でしたか 쓰죠. 자, 대학이 나왔으니까 우리 일본 대학하고 한국 대학의 차이점을 살짝 얘기하자면 일단 学期가 다르죠. 학기.
そうですね。
네, 일본은
4月から始まりますよね。
네, 4월부터 시작하고 가을 학기는 10월부터 시작합니다.
10月からです。
우리는 3월이죠. 3월에 시작하고 가을에는 8월 중순이나 9월에 시작한다라는 거 하고요. 또 시험 제도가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일단은 시험을 얘기하기 전에 공립, 사립 이렇게 있죠, 선생님.
そうですね。
네.
公立、私立。
네. 공립은 일단 크게 얘기하면 나라나 어떤 기관에서 하는 거 있잖아요. 시립이라던가 이런 거는 公立. 그다음에 개인이 하는 대학 있죠. 그건 私立라고 하는데 공립을 또 나라에서 하는 거, 뭐 시자치단체에서 하는 게 있죠.
そうですね。国立があって、私立があります。
네. 国立는 국립, 私立, 사립이 아니라 이거는 시립입니다. 시에서 하는 대학이죠. 발음을 구별하기 위해서 아까 사립하고 시에서 하는 私立는요. 그냥 그대로 쓰고 개인이 하는 사립이라는 의미는 私立 이렇게 쓴다.
私立。
예, 나라고 얘기할 때 자기를 겸손하게 할 때 私라고 쓰잖아요. 그러니까 私立 이렇게 된다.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일본 시험이 우리가 말하는 대학 입학 시험은 뭐라고 한다고 선생님?
あ、センター試験。
センター試験이라고 합니다. 試験이라고 하는 게 시험이고요. テスト도 많이 알고 계신데 テスト는 좀 작은 거예요. 그래서 학교에서 보는 쪽지 시험 같은 거 그렇게 얘기하고요. 좀 규모가 큰 거는 試験이라고 하셔야 된다. 같이 알아두시고요. センター試験은 이제 공립이나 시립, 그 나라에서 하는 公立, 공립을 들어갈 때는 쓸 수 있고 사립인 경우에는 센터 시험을 보고 또 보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 사립에서 하는 시험만 보는 게 있대요. 그거를 우리는 입학시험이라고 한다네요. 그죠?
うん。
네. 그쵸? 일본어로 어떻게 하죠?
入学試験、入試。
네. 입학시험, 入学試験, 入試, 입시. 우리는 입시라고 하면 대학 입시를 딱 떠올리는데, 물론 이것도 대학 입시지만, 나라에서 보는 우리가 말하는 대학 입시는 センター試験이라고 한다라는 것도 뭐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고, 또 대학 시험이 나왔으면 이제 재밌는 게 이제 재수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죠? 마음 아프게도.
대학에 떨어져서 대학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을 모든 사람을 뭐라고 하죠?
浪人生。
浪人生.
または浪人。
네, 양인이라고 해서 浪人生, 浪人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모든 사람, 그냥 재수하는 분들은 모두 그렇고요. 우리가 말하는 재수생은 일반적으로 한 번 떨어지는 분을 재수생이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한 번 떨어지신 분은 예, 一浪가 되고요.
一浪。
두 번은 二浪가 됩니다.
二浪。
우리는 처음에 떨어지면 재수장이나요? 근데 일본은 그냥 처음에 떨어지서 다시 보는 사람은 一浪라고 붙이고 두 번째 보는 우리가 삼수생이라고 하는 건 二浪가 된다.
一二浪。
이거 다 알아주시면 재밌겠네요.
そうですね。
그죠? 자, 이제 본문으로 다시 가보죠. 大学での専攻は何ですか? 何でしたか? 라고 질문을 했을 때 교육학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教育学です。
教育, 교육, 学가 학입니다. 그러면 경제학은 経済学, 경제학, 経済 기억해 두시고 정치학도 있겠죠.
経済学です。政治学です。
政治学, 政治가 정치, 영문학,
英文学。
英文学, 英文이 영문, 일문학도 있겠죠.
日文学ですね。
日文学. 그런데 이제 재밌는 일이 있죠. 우리는 일본어를 공부하니까 한국에서 그러니까 일문학이지만 사실 일본에서 얘기할 때는 일문학이 없겠죠. 자기네 나라 거니까 국문학이겠죠.
そうですね。
그렇죠? 그래서 국문학이라고 하는 거는 네, 国文学라고 얘기하셔야 됩니다.
国文学。
일본에서의 일문학은 그쵸, 국문학이 되는 거고 우리는 이제 우리는 우리나라 말 한글을 배우는 걸 국문학이죠. 그렇죠?
そうですね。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기억해 주십시오. 자, 그럼 연습해 보죠. 대학에서의 전공은 무엇이었습니까? 라고 했더니요. 그냥 뭐뭐학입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전공했어요. 라는 거를 써서 교육학을 전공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教育学を専攻しました。
教育学を専攻する 전공하다. 専攻しました. 그러면 이제 정치학이 뭐라고 그랬을까요?
政治学を専攻しました。
그렇죠. 政治学を専攻しました 라고 하시면 됩니다. 네, 점점 이제 말이 늘어나고 있어요. 의사 지망생이어서 의사 의대를 목표로 해서 의학부에 진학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医者になることを目指していたので、医学部に進学しました。
医者になること 의사가 되는 것을 目指していたので目指す 지향하다, 목표로 하다, 노리다 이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목표로 했었기 때문에. 근데 医者가 나왔으니까 하나 참고로 얘기하죠. 医者라고 하는 건 医師라는 게 있습니다.
そうですね。
医師라고 하는 건 직업을 나타내는데 우린 둘 다 혼용해서 많이 쓰는데요. 医者는 의사란 직업, 医者도 의사입니다만 얘는 조금 이제 뭐랄까, 그 해당된 사람을 나타내죠.
そうですね。
네, 그래서 둘 다 쓸 수 있습니다. 의사 지망생이었기 때문에요. 의학부에 진학했다. 医学部に進学しました. 진학하다. 전공은 専攻, 진학은 進学. 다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그렇죠? 네. 근데 여기 의사 지망생이었기 때문에 이게 너무 어려우시면 우리 의지영 배우셨잖아요. 그래서 의사가 되려고 결심해서라는 말도 있죠.
医者になろうと思って。
그렇죠. 医者になろうと思って 해도 됩니다. 그렇죠? 간단하게 医学部に進学しました. 이렇게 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 외에도 그렇죠. 세계 뭐 외교관이 꿈인 분들도 있지만 세계에 나가서 다른 나라에 나가서 일하고 싶어서 국제관계학을 공부했습니다도 있겠죠.
はい、そうですね。世界に出て働きたかったので、国際関係学を学びました。
네, 世界に出て働きたかった 일하고 싶었기 때문에 国際関係学 국제관계학입니다. 그래서 国際関係学学びました. 야, 오늘 전공하다, 진학했다, 배웠다가 되는데 学ぶ는요. 공부하다, 배우다는 맞는데요. 習う랑 굳이 구별하자면 学ぶ가 더 학문적인 느낌이 나고요. 習う가 조금 더 기술적인 느낌이 난다 정도로 굳이 쓰면 둘 다 사용할 수 있죠.
そうですね。
네, 그래서 学びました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또는 복지도 요새 큰 그 영향력이 있죠. 그래서 복지, 앞으로는 복지에 힘을 써야 된다고 생각해서 사회복지학을 전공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これからは福祉に力を入れなければならないと思い、社会福祉学を専攻しました。
これからは 앞으로는 福祉, 복지. 와, 오늘 어려운 단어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福祉, 복지, に, 에, 力を入れる라고 하는 건요. 힘을 주다도 있지만 어디 어디 힘쓰다, 남을 도와주다 이런 느낌도 있습니다. 그래서 力を入れなければならない. 뭐뭐 하지 않으면 안 된다. 힘을 쏟으면 안 된다라고 또 思い 생각해서 뭐 마스형으로 이렇게 중간에 끝내시면은요. 문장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社会 사회, 福祉学 복지학. 이런 게 있나 봐요. 그렇죠?
そうですね。
예. 社会福祉学を専攻しました. 전공했습니다. 야, 진짜 뭐 어려운 단어 많으니까 이따 한번 꼭 정리해 드릴게요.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그래서 요새 조리 전문 학교에 진학했어요. 어떻게 할까요?
料理が好きだったので、料理専門学校に進みました。
네, 料理が好きだったので 요리를 좋아해서 調理라고 해야 되죠. 요리가 아니라 그렇죠? 조리라고 해서 調理専門学校 전문학교 に進みました. 進む나아가다, 진출하다도 있지만 다른 뜻으로 진학하다가 있습니다. 그래서 進みました, 진학했습니다. 라고 쓰시면 되는데 빨리 복습해보죠. 우리 시간이 너무 길어졌으니까. 자, 교육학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教育学、政治学、
또는 정치학은? 또는 여기 의학부.
医学部、
네, 이학부부. 국제관계학.
国際関係学、
国際関係学 발음 기억해주세요. 그 다음에 사회복지학.
社会福祉学、
社会福祉学 다 따로따로 수 있는 단어니까 잘 기억해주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진학하다.
進学する、
네, 그 다음에 전공했다.
専攻する、
専攻する. 그 다음에 목표로 하다.
目指す、
目指す도 기억해 두시고 배우다, 익히다.
学ぶ、
学ぶ 쓰시면 되겠죠? 学ぶ를 쓰시면 되고 힘을 쏟다.
力を入れる、
力を入れる. 그 다음에 진학하다.
進む。
네, 進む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단어 어려운 게 많이 나오니까요. 꼭 계속 반복해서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皆さん, 바이바이.
さよなら。